아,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아. <laughs> 이렇게 막 돼가고 있으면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, 헤이덴트입니다.
네, 오늘은 혹시 어떤 차량인가요?
오늘은 스포티지 차량이고요. 여기 지금 앞문하고 뒷문을 작업을 할 건데, 앞문에는 이제 문콕이 다섯 개 정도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,
원래 이렇게 좀 모아 오시나요?
이분은 이제 모아오신 게 아니고 관리를 이제 안 하시고 신경을 안 쓰시다가 이제 뒷문, 그렇죠.
방치, 방치하다가
뒷문 때문에 이제 앞문까지 이제 같이 하시는 거예요, 이번에 작업을.
뒷문 혹시 많이 좀 먹은 것 같은데.
뒷문은, 뒷문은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먹었는데, 이 차주분이 이제 좌회전을 하시다가 플라스틱 기둥에 이제 눌려가지고 위아래로 찌그러져서 여기 이제 페인트까지 터졌어요.
어, 저 페인트 좀 터진 건 어떻게 해요?
페인트가. 페인트가 터진 거는 여기 이미 녹이 났는데, 원래대로라면 이제 판금 도색을 해서 깨끗하게 작업을 하는 게 맞고요.
아, 판금을 해야 되구나.
그렇죠. 원래는 그게 맞아요. 근데 이제 차주분이 원치 않으시고, 그다음에 차가 새 차다 보니까 일단 작업을 하고 이 부분은 붓터치로 마무리를 하기로 했습니다.
아, 붓터치 하면 좀 괜찮나요? 깔끔해, 깔끔해 보일까요?
이 페인트보다는 안 깔끔해요. 티는 나요. 무조건 티는 나는데 그래도 부식 방지 위해서 붓터치를 하는 게 낫죠.
아, 아, 그래도 다행히 좀 완전 밑에 그 라서.
네. 그렇죠. 하단이라서 예, 잘 보이지는 않아요.
아, 그럼 오늘 혹시 작업 어떻게 진행될까요?
아, 오늘 작업은 문콕은 이 창문 쪽 진입해서 작업을 다 할 거고요. 이쪽은 창문도 작업을 하고 글로덴트 작업해서 이쪽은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
아, 바로 좀 진행해 볼까요?
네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작업을 해볼 건데요. 저번이랑 똑같이 그 윈도우 쉴드 스크래치 방지 위해서 껴주고, 그 다음에 틈 벌려주는 웨지 껴주고요. 그 다음에 도어 툴로 이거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위쪽에서 자, 다 작업이 가능해서 위쪽에서 다 작업을 할 겁니다.
어, 대표님 앞문 벌써 끝났나요?
네, 끝났습니다, 이제.
아, 이제, 이제 뒷문 하는 건가요?
네, 이제 뒷문 작업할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똑같이 위에서 넣어가지고 위에 거 먼저 작업하나요?
아, 위에만 일단 위쪽에서 작업을 하고 밑에 거는 글루로 작업을 일단 먼저 해보고, 예. 그다음 마무리는 이 저번에 그 배선 구멍하고 위쪽으로 이제 동시에 양쪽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볼게요.
오늘 좀 복잡한 것 같아요.
그쵸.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이쪽 저쪽에 작업해야 좀 깔끔하게 나오니까.
그 글루로 작업할 때 오래 놔뒀다가 하는 경우도 있고 하자마자 바로 하시기도 하는데 그게 네.
네. 아, 그거는 그건 비밀입니다.
아, 비밀인가요?
네, 그거는 너, 예.
아, 이거 뭐 아,
그거는 알려드릴 수 없어요. 그거는 이제 저한테 만약에 배우시면, 배우시면 이제 알려드려요.
아, 공식이 있는 건가요?
공식, 그게,
그러니까 감이라기보다는 뭔가 그,
아, 일단은 그, 이 글루 스틱마다 이제 다 다르고요. 네, 이거에 따라서 다 다르고, 온도에 따라서 다 달라서, 네, 그거는 비밀입니다. <laughs>
근데 그 감을 잡기까지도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
아, 그쵸. 좀 걸리죠.
지금 온도가 얼마나 되니까 이걸 얼마나 기다려서 해야.
아, 뭐, 뭐 엄청 수학적인 건 아닌데, 그래도 자기가, 그, 자기가 쓰는 글루 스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알아야죠. 여러 종류지만 이게 진짜 종류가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은데 저도 쓰는 게 몇 가지 안 돼서 그것만 알면 되지 뭐 다 알 필요는 없지만 그 나름 연구를 했죠, 저도.
그래도 영상으로 잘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막 약간 좀 주먹만한 크기긴 하거든요. 이런 건 보통 얼마나 걸려요?
이런 거는 글쎄 제 기준에는 넉넉히 한 삼, 사십 분이면 되지 않을까요?
음.
그냥 제 기준인데, 아니 뭐 한 시간 잡게요. 한 시간.
한 시간이요?
한 시간.
대표님 혹시 밑에 거는 어떻게 진행돼요?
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기둥에 밀리면서 철판이 이쪽으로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올라왔어요.
네.
이게 지금 이렇게 볼록볼록 하잖아요.
아, 볼륨 올라왔구나.
그래서 여기를 먼저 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쪽이랑 이쪽을 당겨줘서 철판에 텐션을 좀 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혹시 어떻게 당기는 거예요?
어, 공구가 있는데 그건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네. 들어요.
확실히 지금 이제 아까 그 블록블록블록 하는 소리도 나는데 이게 안 나네요.
네. 네. 아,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아. <laughs> 이렇게 막 돼가고 있으면
얘가 지금 텐션 이제 줘서 이제 당겨주는 그 역할 하는 거죠.
이 양 옆으로 그러니까 잡아 당겨주는 거예요. 저도 이런 게 없었는데 공부하다 보니까 필요하더라고. 우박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우박할 때는 이런 게 솔직히 필요가 없거든요.
네.
근데 이런 파킹덴트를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장비들이 필요하더라고요.
근데 이번에 또 알리에서도 그 아까
<laughs> 이게, 그게 정품은 진짜 비싸요.
네.
정품은 가격도 비싸고 택배비도 올라오면 비싼데 솔직히 그거 다 이런 말 되나? 다 중국에서 만드는 거 아니에요?
그래서 사셨잖아요.
<laughs> 그래서 알리에서 샀는데, 네, 아, 그 진짜 좋더라고.
아.
보여요?
어, <laughs>
<laughs> 이게,
볼록한 건 없어졌는데.
네, 이게 이제 아예 없잖아요. 이제 텐션은 잡힌 거예요.
음, 이제 볼록볼록한 한 게 없어지네.
어, 네, 이제 하다 보면 예, 위쪽도 원활하게 작업이 됐고요. 근데 이제 이 밑에 쪽 보시면은 이 녹슨, 처음에 말씀드린 이 녹슨 부분 때문에 글루를 더 세게 당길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이 녹슨 부분 페인트가 더 떨어질 수가 있어서.
아, 그 페인트가 떨어질 수가 있나요?
그쵸. 계속 부식이 되니까 떨어지죠. 그리고 이 각 있는 부분도 망치를 더 쳤어야 되는데 더 이제 세게 치면 이제 더 페인트가 더 깨지니까, 예, 거기까지는 안 하고 그냥 이 선에서 마무리 지었습니다.
아, 이거 하고 이제 붓칠 들어가는 건가요?
예, 붓터치 해야죠. 예.
아, 붓터치 혹시 어떻게 들어가요?
아, 붓터치는 이제 붓펜으로 작업을 하는데 이 차량마다 컬러 코드가 있어요. 차 안에 이제 다 써져 있는데, 예, 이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이 운전석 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컬러 코드가 있어요.
어, 차 안에 써져 있나요? 네.
요거를 이제 검색하시거나 인터넷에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이마트에도 팔아요. 현대기아차는 이마트, 이마트에도 이 붓펜을 팔아요.
이마트에서 판다고요?
그 자동차 코너에 가시면은 그 현대차, 기아차, 삼성차, 쉐보레까지는 제가 본 것 같아요.
아,
예, 그 정도는 이제 이마트에서 살 수 있고, 다른 이제 수입차나 다른 쉽지 않은 차들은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
아, 어, 그러면은 그냥 컬러만 맞춰가지고 그냥 바르면, 아,
그렇죠? 근데 이 도장이랑은 다르게 티는 무조건 날 수 있어요. 예.
이거는 그나마 그래도 저 모서리에 조금 티가 좀 덜 나는
그렇죠. 이게 하단이라서 그나마 이제 서 있을 때는 보이지 않아서 <laughs> 다행이죠. 어느 정도. 네.
어, 오늘 그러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저희 또 다음번에.
예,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